백로 도래지로 알려진 영주 부석면 상석 일 리 마을이 백로 벽화 그리기 사업을 벌여 생태 관광지로 새롭게 단장했습니다. 수천 마리의 백로가 서식하고 있는 부석면 상석 일 리 마을이 백로 벽화 그리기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이번 벽화 사업은 백로 마을의 이미지를 부각하고 자연 생태계의 중요성을 한층 높이며 볼거리와 체험거리가 있는 자연 생태 체험형 마을로 상석 일 리를 발전시켜 나가고자 시도됐습니다. 백로 벽화 그리기 사업은 농림수산식품부 스마일재능뱅크 마을 환경개선 전문팀과 이십여 명의 자원봉사자들이 참여해 아홉 곳의 대형 백로 벽화를 완성했습니다. 기존에 설치된 백로 도래지 전망대와 함께 앞으로 지역 특성에 따라 색다른 농촌마을 환경 개선의 본보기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오늘 대구 경북은 태풍이 물러가면서 늦더위가 기승을 부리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이 이십팔 도에서 삼십삼 도로 덥고 습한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오후부터 구름이 점차 많아지다가 밤부터 흐려지겠습니다. 이상으로 팔월 이십구일 매일신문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